뭐 다지 뭐.
전체적인.
이주연님은 사주에 금이 없는데 올해 금이 들어왔어요.
올해 좀 돈 좀 만지나 봐요.
언니 옆에 붙어 있어야겠다.
네 옆에 딱 붙어 있어야겠다.
그니까요.
연애운 어때요?
연애운.
제일 중요하지.
중요한 거.
여기가 이제 빛이 나고 윤기가 돌잖아요. 그러면 너 연애하고 있지? 이렇게 묻는 거거든요.
아, 진짜 여기가요?
아, 연애운을 높이려면 여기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고?
하이라이터 여기만 바르고 다녀야겠어요, 이렇게.
나 연애 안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연애를 하고 있다. 연애를 하고 있다. 연애를 하고 있다.
거짓말했네요.
하고 있다.
하고 있네.
딱 걸렸어요, 지금.
지금 놀란 거 봐.
놀랬어, 놀랬어.
진심
놀랐네. 이거죠, 지금.
올 봄에는 반드시 연애운이 들어온다.
예.
좋은 사람이.
아, 그래서 지금 여기가 깨끗하다는 거야? 나 깨끗해?
네. 약간 깨끗하고 약간 언니도 봄쯤에?
나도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채연이 봐봐. 어? 채연이 너무 깨끗한데?
눈부셔. 아니, 그냥 쟤는 다 깨끗해.
뭐 하나 낫긴 했는데. 낫네.
낫네, 낫네.
아직 연애할 때가 아닌가 보다.
아니, 아직
썸 타고 있는 중인 거 아니야, 그러면? 한 명이?
두 명, 여기 두 명.
구재이님은 입술의 색을 한 테포만 더 올려요.
올려요?
빨라, 빨라, 빨라. 바로, 바로.
단순합니다. 네.
그러면은 애정이 찾아오면 바로 잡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너무 밝아진 거 아니야? 너무 많아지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닌가요?
너무 많이 칠하면 칠할수록 많이 오나요?
아이, 그러지는 않아요.
여러분, 입술은 밝게.
약간 핑크빛, 체리빛 지면서 입술이 반짝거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연애를 너 지금 하고 있지? 그래도 맞아요. 연애운이 들어온 거예요. 연애운이 들어온 거예요.
왜요, 왜 민망해요?
아니, 그냥 당황스러우니까.
아, 만나는 거네?
네.
네.
우와. 우리 궁합까지 봤어요?
그럼요.
네, 그럼요.
궁금하다.
이분이 누군가요, 이분?
주인. 저요, 저. 주인. 저요, 저.
그러네.
이분이 중재자 역할을 해야 돼요.
주연이가.
응.
아, 제가
나이가 중간이에요.
네, 그러니까 중재자 역할을 이분이 나서서 어우러져 가야 되고요.
서로 이내 5명이 잘 어울려질 수 있대요. 저희 역할이 좀 큰가 봐요.
네. 열심히 해봐요.
열심히 할게요.
네.
얘가 끼를 부려야 돼.
누굴까요, 끼를?
띄워줘야지 여기가 확 살아요.
맞아. 우리 채연이 리액션 해줘야 돼. 채연아, 언니들 좀 도와주겠니?
넷. 넷.
너무 짧은 거 아니니?
아니, 춤이라도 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춤!
끼를 보여주세요.
We are the dream girl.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래서 삼촌 팬들이 다 넘어가는구나.
이제부터 앞으로 좋으면 이거 해.
요 세 분은
우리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성질이 더럽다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세 명은 이랬는데 무서워요.
어떨까?
요 세 분은 묻어가는 스타일이야. 묻어가는 스타일이야.
아, 언니들 묻어가면 안 돼요.
나 묻어갈게요. 아, 채연이한테 묻어갈게요. 우리 막내의 춤 한 번으로 다시 시작을 해볼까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다섯 MC가 주제에 맞는 아이템을 선정하고 SNS에 올린다. 가장 많은 좋아요로 응답받은 MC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오늘의 주제, 나를 변신시켜주는 변신템.
그럼 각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그 뭐예요?
뭐야?
앞머리 가발인데 자를까 말까.
오.
자르면 후회할 것 같고 안 자르자니 뭔가 변신은 주고 싶고 고민을 너무 하잖아요. 가끔 있는 척 없는 척.
자연스러워?
이렇게 붙입니다.
네. 어머.
안 어울려서 그래요.
아니, 어색해.
여장한 것 같아, 여장. 여장한 것 같아, 여장.
여장? 아니야. 야, 이거 뭐 재현 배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상해. 아니야, 너 1위 못하겠다, 오늘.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거 언니 이게 머리를 묶어서 자연스럽게 해야 돼요.
어디가 자연스러워?
저게 약간.
어울리기 힘든 것 같아, 약간.
예쁘다.
예쁜데?
예쁘다. 마음에 들어?
경쟁자 없어졌어요.
저의 변신 아이템은 이것입니다.
뭐예요?
이게 제가 되게 즐겨 쓰는 선글라스들이에요. 눈을 아예 안 보이지 않게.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괜찮아요?
봐요, 언니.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스타일리시.
스타일리시. 약간 느낌 내는 약간.
느낌적인 느낌.
약간 쌩얼이다. 오늘은 눈이 팅팅 부었다. 그렇지만 스타일을 버릴 순 없죠. 블랙.
이것도 예쁘다.
이거는 이제 미러 선글라스인데 이게 위 라인이 좀 특이하죠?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또 나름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그런 줄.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잃어버리지 않게 목걸이에 이렇게 걸고 다녔잖아요.
목걸이에 걸어다니는.
근데 이게 또 돌고 도는 유행인 거 아시죠? 이렇게 뒤로 하면 이렇게 아유.
목걸이 한 것 같지? 진짜.
여기도 오늘 탈락.
탈락, 안녕.
아니지, 나는 아니지. 나는 너무 좋지, 지금.
아니, 나는 아니지라는 거는 전 망했다는 거예요.
나는 안 망했어. 나는 망하지 않았어.
선글라스가 있다면 여자한테 꼭 필요한 게 있죠. 여자의 자존심. 바로 이 하이힐입니다.
할로 나왔어?
<laughs> 싸게 드릴게요, 여러분. 이 하이힐은 내 안에 숨겨있던 그 섹시함을 끌어내줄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해요.
맞아.
이건 약간 시스루예요. 여기가 이렇게 살짝 빛이
그렇네.
그런 느낌?
남자를
유혹하라. <laughs> 올 봄에는 생긴다니까. <laughs> 봐봐, 이거야.
봐봐, 봐봐요.
확실히 아까랑 다르다,
이게 앞코가 살짝 뾰족하잖아. 그래서 발 쉐입도 더 예뻐 보이고 길어 보이게 하는.
좀 섹시해 보이는 그런 게 있지.
섹시하지?
저는 트윌리 스카프예요. 되게 밋밋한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들이 스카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트윌리 스카프는요, 헤어밴드도 변신이 가능하고 액세서리가 될 수 있고 또 가방이나 이런 데 묶으면 또 다른 백을 든 듯한 이런 느낌도 들고 이래서 저는 팔찌로도 활용을 해요. 이렇게 찡찡찡 감아서 묶어주면
손목 다친 사람 같고.
나도 지금 뭐라고
잠깐만.
더울 것 같은데, 발에.
아, 나 참. 하나만 저 보면 안 돼요?
한번 해봐.
아까 앞머리 그거 가발하고.
앞머리 여기 다 봐봐.
언니.
아까랑
맞아요?
봐봐. 이거 훨씬 낫다, 야.
훨씬 낫네.
훨씬 낫다.
너 잘 붙였다.
우와, 되게 느낌 있는데?
응.
되게 진짜 촌스럽다.
너 지금 고고장이라 그래야 되나? 디스코장인가? 거기 가야 될 것 같아.
롤러.
나랑 같이 가자. 우리 오늘 복고 특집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다 그러네.
저는 평소에는 약간 이제 무늬 없고 겉에만 살짝 있는 되게 자연스러운 렌즈를 끼는데 이제 뮤비 촬영 때나 네, 그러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그린색인데 딱 끼면은 묘한 느낌?
예뻐 보이고 싶을 때?
그린이 대세잖아.
네.
핑크빛 돌아.
그건 핑크색인데 되게 이상하게 핑크색으로 변하지 않고 묘해 보이더라고요. 네. 이게
온 김에 가까이 좀 볼게요.
핑크인데 되게 자연스럽고 겉에만.
되게 자연스럽다.
나도 궁금해. 나도 갈래.
우와.
우와!
그라데이션 생긴 것 같아, 눈동자가.
진짜.
봐봐, 봐봐.
나만의 변신템에 대한 실시간 댓글 반응은?
헐. 여기 제 댓글에 아까 주연 언니가 한 얘기가 적혀 있어요.
뭐라고?
잘못하면 외국인 재연 배우. <laughs> 잘하면 인생 앞머리.
안녕. 바이.
잘 가요. 외국 재연 배우고 잘하면 인생 앞머리래잖아요.
저 있습니다.
뭐요?
뭐? 졸리에. <laughs> 너무 예쁘다.
저는 남편이나 남친한테 쌩얼은 보여줘도 생눈은 못 보여줘요 라는.
오, 진짜. 한복 입고 헤어에 포인트 줘도 어울릴 것 같아요.
망사로 발가락에 살랑살랑 바람을 넣어줍시다.
각양각색 아이템 중 가장 많은 좋아요로 응답받은 1위 아이템은?
우와, 선물이 왔습니다. 봤죠? 제 앞에 두고 가시는 거. 제 앞에 두고 갔습니다.
아, 너무 궁금하다. 너무 궁금하다.
빨리, 빨리.
자, 그럼 이제 연호의 1위는 누굴까요?
나야. 내 거야.
아, 머리 아파.
아, 춤을 다 까먹었어. 근데 춤추고 싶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뭐가?
주연 씨네요. 공개해볼게요. 뭐예요?
아니, 뭐야, 이 상자 큰 거에 이 상자.
네. 하지만 또 작은 게
사탕? 사탕이었으면 좋겠다.
네. 사탕, 사탕, 사탕.
뭐야? 뭐야?
액세서리!
우와!
예쁘다. 팔찌!
목걸이, 귀걸이.
팔찌.
예쁘다.
언니 이거.
근데 팔찌 좀 크다. 근데 팔찌 좀 크다.
아니, 이거
나한테 딱 맞을 것 같다. 버려, 버려, 버려. 나 팔목 두꺼워.
아니에요.
아니, 이거 줄일 수 있어, 줄일 수 있어.
아니, 안 돼, 안 돼. 못 줄인대, 못 줄인대.
아니야, 줄일 수 있고.
아니야? 마음을 나쁘게 먹으니까 당하는구나.
우리에겐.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와, 이것도 있고. 아, 너무 행복해.
축하드려요.
오늘의 잇걸, 일본의 메그베이비, 태국의 에스더, 그리고 싱가포르의 거니.
こんにちは。今日は事務所でコラボの打ち合わせをします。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가 콜라보를 하나 보네요.
ちゃんと止まってるんだ。ちゃんと。ちっちゃくなったらいいかも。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신기하다.
最近作ったものなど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コンタクトレンズもプロデュースしてます。
렌즈. 렌즈까지 했어, 만들었어.
これはピンクのベロアなんですけど B の刺繍もついてます。あとバスローブもあります。
예쁘다. 예쁘다.
最近はあるんですけど、ルームウェアです。
가운 같은 거랑
私がデザインしたルームウェアを着てみました。可愛く見えるのがポイントなんですけど、可愛く見えるかなと思いました。最近のお気に入りバッグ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これは特別にペイントしてもらって世界に一つしかないです。このポーチも世界に一つです。とバレンシアガの
요즘 제일 핫한 가방 아니에요?
맞아요.
すごく使ってますね。あとはこうやって気に入ると色違いで買ったり、結構小さいバッグが多いです。韓国での
한국 브랜드와 제품도 있어요.
별게 다
紹介してみたいです。ここでベイビーのクラッチを作りました。アクセサリーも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
응, 액세서리.
와, 화려하다.
블링한 거를 좋아.
와, 되게 예쁘다, 진짜.
ゴールドが多いですね。これはメグベイビーの M です。こういう遊び心のあるアクセサリーが大好きで、こんな感じですね。結構最近はスニーカーを履くことが多いんで、お気に入りはこのバレンシアガのとこれもお気に入り。
아, 놀러 가고 싶다,
結構スニーカーを履くことが多いです。結構ペタンコが多いですね。
그러니까 핫한 것들은 다 소장하고 있네요.
일본의 진짜 정말 트렌드녀다. 신상녀?
신상녀 부럽네.
부럽다.
<laughs> 뭐야, 뭐야? 어머! 나 지금 화났어.
왜요, 왜요, 왜요?
더 좋잖아.
이길 수가 없을 정도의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다.
궁금하다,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香水とボディクリームが好きなので
되게 귀여운 저거.
귀요미 오빠. 내가 다 소장하고 있는 거네. 다 내가 갖고 있어. 응? 다 내가 다 있어, 다 있어.
最近つけてるのはクロエのラブストーリー。
저거.
장미향.
응, 이건 없어.
<laughs> 이건 없어. いつも使っているメイク道具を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普段よく使うメイク道具はこんな感じで、
화장품도 정말 다양하게 갖고
ファンデーションは韓国の下地と日本のアディクションっていうブランドのファンデーションです。こういうゴールド系のキラキラしたものが多いです。オレンジゴールドが多いです。
와, 맞네.
와,
와,
도 예쁘게 해놓고 진짜 샵 같다, 샵.
よく使うリップ4本です。リップバームはこれが。
와, limited edition. 나 바세린 좋아하는데.
아니, 대체 바세린이 limited edition 뭐예요? 뭐야? 뭐가
어디서 뭐가 다른 걸까?
뭐가 다르지?
몰라.
정말 질투하게 만드네.
まずリップペンシルでオーバーリップ気味に描いて、最近はこのシュア赤が多いんですけど、パーティーとかの時はこのぐらい濃いのつけてます。マスカラはこの3本を使い分けてます。ロング、ボリューム、ウォータープルーフ。特にこのグレーのロングがお気に入りです。
채연이처럼 약간 롱 lash 마스카라 좋아하네요.
私のメイクの一番のこだわりはアイブロウです。アイブロウは韓国の女の子を見習って自然な太い眉毛を作ってます。一本ずつ丁寧に描いて、メイクの中で一番時間をかけてます。最後はマスカラで毛の流れを作ります。先端を立たせると自然な感じに見えます。よく聞かれるのがアイラインの描き方です。アイラインは基本的に外側を少し跳ねるだけです。この端っこだけを
고양이같이.
真ん中はまつげを少し埋めるだけです。意外とシンプルなメイクです。
세트장인 건가?
대기실 일상을 보여줬나 봐요.
วันนี้นะคะเราจะมาแนะนำค่ะเป็น makeup pouch นะคะนี่ทะดา
도시락 같아요.
어머, 도시락. <laughs> 먹는 거 가지고 나올 것 같은데.
อันนี้ก็สีธรรมชาติ ปากที่ใช้ประจำก็จะเป็นสีนี้
진짜 여자들은 lip 컬러는 기본으로 한 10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저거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보통.
맞아요.
นี่เป็นเซเลอร์มูน
아이라인이래, 세일러문 모양.
아이라인.
너무 귀엽다.
ถอดฝาได้แฮ่เวลาเราจะวาดหรือเราจะกรีดเป็นเส้นหนาเส้นบางเราก็เพิ่มขนาดได้ อันนี้มันเป็นของเล่นที่ชอบ
뭘까요?
뭐지?
이게 쿠션이.
향수 아니야? 파우더?
ดูสิเราปรับขนาดได้ว่าเราอยาก ขนาดไหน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해.
어떡해.
너 것보다 더 좋다. 질투나지?
질투난다.
내 기분 알겠지?
질투나네요.
ถูไปให้ทั่ว เลยนะคะ ใต้ ตาหน้าผากคาง และขั้นตอนต่อไปที่ขาดไม่ได้เลยคือกันแดดค่ะ
먼저 수분크림을 바르나 봐요. 선크림.
ตัวนี้เนี่ยสำคัญมากๆ เพราะว่าเวลาเราไปข้างนอกเราเจอพวกฝ้า เจอแดดมันจะทำให้หน้าเราเป็น
꼼꼼하게 목까지.
แค่นี้เอง เสร็จแล้วลองทาคอด้วยนะคะ มันจะได้เท่ากัน ซึ่งทำให้อยู่ติดทนนาน เราทาไปตอนที่เรารองพื้นเลย อันนี้สำคัญมากเป็น shading ตรงนี้เราใช้ shading ช่วยในการทำให้หน้าเราดูเรียวมากขึ้น
어머, 완전 다르다.
어머, 다르다.
หรือว่าบางทีถ้าใครเล็งไม่ถูกเราทำอย่างนี้
쉐딩 못하는 사람.
와, 이거 채연이 쉐딩에 관심 많잖아.
이거 채연 씨. 네. 볼까요? 들어간 부분 위주로 발라주면 쉽게 연출할 수 있군요.
ช่วงนี้ด้วยให้หน้าผากเราดูเรียว เพราะว่ามันเบาๆ ทาทั่วตา แค่มาทาตรงนี้นิดนึงตามสไตล์ของเรา
입체감을 주는.
เพราะว่าเป็นคนชอบทาแล้วเปื้อนเราก็เลยต้องหาอะไรที่เข้ากับตัวเรา ถึงเวลาที่เราจะต้องมาปัดแก้มนี่เป็นสีที่ใช้เป็นประจำ
되게 광대를 강조를 많이 하나 봐요, 메이크업.
สีปากที่ใช้เป็นประจำก็จะเป็น
핑크.
สีนี้
약간 브라운 컬러? 브라운 rose? 브라운?
Rose 컬러 같아.
เสร็จแล้ว
확실히 달라 보이네.
확실히 다르다.
บางเกินไปเป็นอะไรที่ธรรมชาติแล้วก็ทำให้เราดูมีความมั่นใจขึ้นมาค่ะ
귀여워.
안녕하세요. 팔로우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아시아 뷰티통신원 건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싱가포르인데요. 날씨가 한국은 아직 좀 뭐야 이거 비가 저기 보이는 저쪽이 이제 바로 저희 살롱인데요.
건이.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그 실물과는 좀 다르긴 한데.
프로필 사진이 났네요. 죄송해요.
짜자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싱가포르에서는 약간 이런 느낌의 살롱은 없거든요. 보이세요? 이게 다 대리석이에요.
대리석 보시.
자,
신경 많이 썼네.
여기가 이제 네일 페디큐어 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바로 저만 쓰는 VIP룸.
제가 또 제 자랑을 하자면 싱가포르에서 이제 약간 한국 스타일의 펌을 위해서 콜라보를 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제가 다 작업을 한 겁니다. 네. 여기 보면은 지금 이런 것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패션에서 했던 영상도 많이 이제 틀어놓고 있고요. 이뉴스라고 되게 유명한 그런 채널이에요. 한국의 스타일. 아, 이뉴스에 나오는 스타일리스트인데
자부심 폭발했어.
베르사체 쇼를 같이 가서 인터뷰도 하고 했거든요. 아시아인으로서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아, 나 오빠 저렇게 안 봤는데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저는 그냥 양꼬치 같이 먹고.
첫 번째 손님은 누구예요?
누굴까? 누구예요?
아, 이 친구는 작년인가? 2016년 미스 싱가포르.
Hi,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뭐 싱가포르는 이제 K 드라마 전지현 씨나 아니면 뭐 송혜교 씨, 박신혜 씨 이렇게 natural한 웨이브나 이런 거를 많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한국이 대단해요.
제시, thank you.
It's a different way of how I usually get my hair styled, so I think it's a very good change, and I really like coming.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일을 다 마치고 지금부터 쇼핑을 하러 갈 건데요. 아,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이제 오차드 로드가 시작되는데 여기가 이제 백화점, 한국의 이제 청담동 같은 그런 쇼핑몰 로드가 이제 시작되는데요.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전체가 다 cosmetic 화장품 코너거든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곳이에요.
세포라, 맞아요. 싸고 좋은 제품들도 많고.
저기 미니어처가 많이 팔아요.
맞아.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너무 다양하게 이렇게 여러 개를 살 수 있게.
확실히 한국에는 이렇게 많이 쓰지 않는 그런 색조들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노래도 지금 한국 노래가 나와요.
아니, 남자분이 립스틱을 저렇게.
아, 립스틱.
Very handsome.
맞죠? 잘생겼다는 거.
아니, 가끔 내 메이크업까지.
싱가포르에 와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헤어 하시는 분인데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그러니까.
심취해 계신.
궁금하다.
어? 어머.
쿠션을 저렇게 발라?
싱가포르는 이렇게 습하기 때문에 싱가포르에 좀 맞춰서 나온 인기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와, 되게 화사해졌네요.
왜 너무 웃겨? 어떤 게 뭐가 웃겨?
독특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루 주세요. 자, 좀 어떻게 잘생기셨나요? You know this song? Yeah, look. Thank you.
한국의 문화가 싱가포르에도 널리 알려져 있네요. 그죠?
신기하다.
제가 촬영 때문에 태국 아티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한테 이제 메이크업을 받아봤거든요. 근데 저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요.
궁금한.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저는 이렇게 한국적으로 생겼잖아요. 근데 정말 태국 사람 같은 느낌. 한국적인 변신을 했어요.
맞아.
일본에서도 메이크업 한 적이 있는데 일본 사람이 됐어요.
맞아요. 맞아.
진짜.
나도.
다 달라. 각자의 나라마다 메이크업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그럼 우리는 적응 안 돼서 아, 이거는 좀 아닌데 블러셔를 막 너무 진하게 하니까 일본은. 그러면 이거 너무 아니다 이러면은 일본 사람들은 かわいい かわいい 이거 알죠?
맞아요.